광진구가 구의회 승인 없이 노인복지센터 신축부지 매입 계약을 진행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절차를 무시한 채 감정평가 금액보다도 높은 가격에 부지를 매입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김진중 기자입니다.
광진구가 노인복지센터를 신축할 것으로 알려진 자양동의 해당 건물입니다. 이 일대 건물의 평당 매매가는 2,500만 원에서 3천만 원 수준. 코로나19로 인해 근 몇 개월간 자양동 일대엔 매물도 사는 사람도 없다는 것이 부동산 중개인의 설명입니다.
이 일대 주택이요.
네.
평당 한 얼마 정도 나올까요? 시세가?
뭐 한 2,500에서 3,000 정도?
요새 근데 매물이 많이 나오나요?
매물도 많이 없고 사자도 많이 없고 요즘 좀 그렇죠.
구가 매입을 추진한 곳은 서로 맞붙은 주택 두 필지. 구는 이미 지난 11일 계약을 체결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구유재산인 부지 매입을 구의회 의결 없이 절차를 무시하고 추진했습니다.
사실 구의회 입장도 그렇습니다. 절차상 하자가 있는 계약을 가지고 의회에서 이 사실을 인지하고 통과시키는 것 자체도 문제가 있는 겁니다. 감정가격 40억이었는데 42억을 주면서 절차적으로 구의회 승인도 받지 않고 계약을 하는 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갑니까?
구가 계약한 부지 매입 금액은 42억 1,300만 원으로 평당 3,300만 원 수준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인 40억 원보다 2억여 원이 높게 책정돼 매입 금액 역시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구는 절차상의 문제에 대해 인정하면서도 협의 매수 원칙에 따라 최선의 선택을 했다며 항변에 나섰습니다.
의회에서 의결되기 전에 먼저 계약을 한 점에 대해서는 죄송스럽게 생각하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의원님들께서 적극 좀 협조해 주시면.
이게 만일에 안 사게 되면 결국 올해 추진이 불가하고 예산이 다 반납이 돼야 되는 지역 밀착형 그 노인복지 시설로서는 최선의 선택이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주민 대의기관인 구의회 승인 없이 일단 계약부터 진행한 광진구. 이유야 어찌됐든 행정편의주의적 절차 무시라는 지적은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서울뉴스 김진중입니다.